내마음그리스도의집, 오늘 예수님이 찾아오신 곳은 바로 오락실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이런 오락실을 떠올리진 않죠? 전도사님은 한창 백 원 넣고 다녔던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오락실 하면 이 오락실이 떠오르네요. 아, 이 오락실은 그냥 네, 이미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해놓은 거고요. 오늘 이 책에서 나오는 오락실은 내가 즐거워하고 내가 기쁨을 누리는 어떤 만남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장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주인공이 이렇게 생각했어요. 어, 그곳에서 재밌게 놀곤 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이 오락실에 관해서는 어떤 질문도 아는 척도 안 해주셨으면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이걸, 이 재미를, 이 즐거움을 포기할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 즐거움, 이 재미는요, 예수님이 결코 좋아하지 않으실 거다라고 생각했어요. 뭐 우리로 친다면 뭐가 될 수 있을까요? 내가 핸드폰으로 게임하는 걸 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이 시간만 되면 막 미치겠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별로 이걸 좋아하지 않으실 것 같았다라는 거죠. 이 밑에 부분에 나와 있죠? 네, 펜으로 한번 해볼게요. 나는 예수님이 그런 것을 즐기거나 찬성하지 않으시리라 생각해서 그 질문을 피했습니다. 예수님이 내가 핸드폰 게임하는 걸, 유튜브 보는 걸 전혀 즐거워하지 않으실 거라 생각했던 거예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내가 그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 재미를 위해 친구들을 만나려고 나가려는 그때 예수님이 하필이면 질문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도 너와 함께 가고 싶구나. 자, 나는 그 질문을 피했고 예수님이 그 얘기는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너와 함께 가고 싶구나. 그래서 이 사람이 말하는 거예요. 주님, 저는 주님이 우리가 가는 곳에서 즐겁게 지내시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일 밤에는 같이 가시죠. 왜 내일 밤에 같이 가자고 했을까요? 내일 밤에는 성경 공부 시간이 있기 때문이었어요. 이 주인공의 마음속에 있었던 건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내가 즐기고 내가 노는 그 시간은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고 교회에 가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말씀을 배우는 그 시간은 좋아하실 거야 라고 생각했던 거였습니다. 하지만 이건 착각이었어요. 예수님은요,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예수님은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곳에서 함께 즐거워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이 주인공의 고백입니다. 주님, 저는 교훈을 하나 깨달았습니다. 저는 당신 없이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가 없습니다. 앞으로는 모든 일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핸드폰 게임을 하든지 유튜브를 보든지 친구들과 밖에서 자전거를 타든지 예수님은요, 그 모든 일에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좋아하지 않으실 만한 것, 예수님 특별히 좋아하시는 것, 그것은 우리의 생각이지 예수님의 생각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 모습을 잘 보여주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로렌스 형제라는 분인데요. 어, 선생님 이거 키우질 못했네요. 이분은 수도원에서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었어요. 그분이 모든 일을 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을 느끼고 배우고 또한 연습했던 분이에요. 그분이 어떤 말을 했냐? 나는 여기 후라이팬이에요. 후라이팬에서 계란 하나를 뒤집을 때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라는 고백이에요. 너무 멋진 고백이지 않나요? 정말 작은 것이죠. 아니, 이것까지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야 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그거 하나를 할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라는 거예요. 우리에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밥을 먹고 양치를 하고 씻고 친구들과 노는, 또 혼자 핸드폰을 보는 그 시간조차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고백이 우리에게도 있어야 합니다. 앞으로는 모든 일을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하나님 없이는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한번 쭉 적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고 밥을 먹고 학원에 갔다 오고 친구들과 놀았고 티비를 봤고 부모님과 함께 저녁을 보내고, 이 하루를 적어보고요. 그 모든 순간 하나님과 함께 했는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로렌스 형제의 마지막 이 고백, 계란 하나를 뒤집을 때도 계란 후라이를 할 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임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